둘, 셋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떻게 커팅식 울어라 울었으면 좋겠다.
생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언니, 언니, 언니. 언니 촛불은 없지만 그래도 이거 뭐냐. 소원 불어주세요.
소원 빌겠습니다.
네.
Lovelyz 대박나게 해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고 사랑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 언니 생일 다 같이 보낼 수 있게 돼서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언니 커팅식, 커팅식. 맛있겠다.
그럼 저희 이 분위기 이어서 아추 들려드릴게요.
와.